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십 차시 직사각형의 성질에 대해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학습 내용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직사각형의 정의를 알 수 있다. 두 번째, 직사각형의 성질을 알 수 있다. 그래서 정의와 성질에 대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직사각형의 정의입니다. 직사각형이란, 자, 이런 모양의 사각형을 직사각형이라고 부르죠. 정확하게 직사각형은 뭘 직사각형이라고 하냐? 네 내각의 크기가 같은 사각형을 직사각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내각의 크기가 전부 같은데요. 각각 몇 도가 되겠어요? 각각 구십 도가 되겠죠? 자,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복습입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 몇 가지였는지 기억하시나요? 네, 다섯 가지였습니다. 자, 이 그림들 다섯 가지 한번 보시고요. 각각의 그림이 뭘 뜻하는지 알고 계셔야 돼요. 자, 물론 알고 계시겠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 다섯 가지는 순서대로 두 쌍의 대변이 평행, 정의고요. 그 다음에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은 거, 대각이 같은 거, 대각선이 이등분하는 거. 그 다음 마지막에 <clears throat> 성질은 아니었지만 한 가지 추가된다고 했었죠. 그래서 총 다섯 가지 조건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직사각형을 생각을 해볼게요. 직사각형의 정의는 직사각형의 정의는 네 내각의 크기가 전부 같은 거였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지금 일, 이, 삼, 사, 오 번 조건 중에 어떤 조건을 만족시키고 있죠? 그렇죠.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조건을 만족시키고 있어요. 그러니까 직사각형은 평행사변형도 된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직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의 성질 또한 모두 만족하겠습니다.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이번 시간 메인 직사각형의 성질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할 건데요. 직사각형의 성질은 다음과 같습니다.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고요. 서로를 이등분합니다. 자, 그런데 이 중에 서로를 이등분한다라는 성질은 굉장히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왜냐? 직사각형은 무슨 사각형이죠? 직사각형은 평행사변형도 돼요. 그렇죠? 직사각형은 평행사변형도 됩니다. 그런데 평행사변형의 성질 중에 대각선이 서로를 이등분한다라는 얘기가 있었기 때문에 서로를 이등분한다는 쉽게 알 수 있고요. 자, 그 다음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를 증명을 하겠습니다. 자, 대각선의 길이가 같음을 증명해 볼게요. 지금 직사각형을 그렸고요. 대각선을 그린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직사각형은 평행사변형도 되기 때문에 대각선이 서로를 어떻게 하겠어요? 네, 이렇게 이등분 하겠죠. 실제로 각각 오 점 육 센티미터, 오 점 육 센티미터로 이등분 하는 걸 알 수 있었고요. 자, 그럼 이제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거, 이걸 보일 거예요. 보이는 방법은 사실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왜 간단한지 보겠습니다. 자, 우선 요 삼각형, 파란색 삼각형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파란색 삼각형은 무슨 삼각형이겠어요? 네, 직각 삼각형이겠죠? 자, 그러면 이번엔 빨간색 삼각형을 한번 볼게요. 빨간색 삼각형도 그렇죠. 직각 삼각형이겠죠? 자, 그럼 이걸 좀 글로 써볼게요. 자, 글로 써보면 삼각형 에이디씨와 삼각형 어, 비디씨는 모두 직각삼각형이죠. 자, 모두 직각삼각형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두 삼각형은 서로 합동이에요. 무슨 합동일까요? 잘 모르시겠어요? 잘 보세요. 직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었죠. 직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선분 에이디와 어, 죄송해요. 선분 에이디와 선분 비씨의 길이가 당연히 같을 거예요. 대변의 길이가 같으니까요. 맞죠? 자, 그 다음 선분 씨디는 두 삼각형의 공통이죠. 자, 그러면 지금 삼각형 에이디씨와 비디씨에서 변의 길이가 몇 개 같은 거예요? 두 개 같은 거죠. 그 다음 각 D와 각 C는 각각 몇 도예요? 구십 도죠. 즉 뭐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변이 몇 개 같고요. 잠시만요. 왜 안 내려오니? 어, 안 내려오네요. 그냥 여기다 쓸게요. 지금 삼각형 에이디씨와 삼각형 비디씨는 두 변의 길이가 같고 그 끼인 각이 몇 도로 같아요? 구십 도로 같죠. 같으므로 무슨 삼각형, 아, 무슨 합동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에스에이에스 합동이다. 자, 그러니까 두 삼각형이 합동인 거죠. 두 직각삼각형이 합동이니까 당연히, 당연히, 당연히 뭐도 같겠어요? 두 삼각형이 합동이므로 빗변의 길이도 같다. 그죠? 그런데 이때 빗변의 길이는 대각선의 길이이므로 이므로 직각 삼각형이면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이때 어 이제 한마디만 더 쓰면 직각삼각형이면 뭘 이용해서? 네, 에스에이에스 합동을 이용해서 즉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는 것을 증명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순서대로 증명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결론은 대각선의 길이는 서로 같다라는 게 바로 결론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증명까지 마무리를 했고요. 자, 이제 업그레이드입니다. 업그레이드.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평행사변형은 직사각형이 돼요. 지금 직사각형의 성질이 뭐였어요? 직사각형의 성질이 대각선의 길이가 같고 서로를 이등분한다였는데 이걸 이제 반대로 쓸 거예요. 어, 대각선의 길이가 같고 서로를 대각선이 이등분했으면 좋겠는데 이거를 무슨 사각형이라고 얘기하면 되겠어요? 평행사변형이라고 얘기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평행사변형은 직사각형이 됩니다. 증명 방법은 평행사변형의 성질과 에스에스에스 합동을 이용하시, 이용해서 네 내각이 같음을 증명을 하면 되겠고요. 어, 이거는 수업 시간이나 여러분이 문제를 통해서 해보게 될 겁니다. 자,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오십 차시는 직사각형의 성질에 관한 내용이었고요. 오십일 차시는 마름모의 성질에 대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숙제는 직사각형을 그리고 정의와 성질을 쓰고 외워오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그림도 그려오셔야겠죠. 정확하게 이 그림을 그려오셔야 됩니다. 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